안녕하세요, 여러분. 매일같이 집안 곳곳에서 마주하는 쓰레기통. 혹시 여러분의 생활에 불편함이나 찜찜함을 안겨준 적은 없으신가요? 양손 가득 음식물 쓰레기를 들고 서 있는데 쓰레기통 뚜껑을 손으로 열다가 쓰레기가 손에 묻어버리거나 발로 밟는 페달식 휴지통의 경우 발을 헛디딜까 걱정했던 순간, 또는 쓰레기통에서 솔솔 풍겨나오는 불쾌한 냄새 때문에 주방이나 거실 공기가 망가지는 경험, 그리고 복잡하고 귀찮은 쓰레기 봉투 교체 과정에 스트레스를 받았던 기억. 이런 작지만 확실한 불편함들이 쌓이면 우리의 일상은 알게 모르게 지치고 쾌적함과는 거리가 멀어지기 마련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이 모든 불편함을 말끔히 해소하고 여러분의 생활 공간을 한층 더 스마트하고 위생적으로 만들어줄 슬림 센서 휴지통 스마트 쓰레기통 자동 센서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평범했던 쓰레기 버리기가 얼마나 편리하고 쾌적한 경험으로 바뀌는지 직접 체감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단순한 쓰레기통을 넘어 생활의 품격과 위생 수준을 한 단계 높여줄 이 특별한 제품의 놀라운 매력을 지금부터 함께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는 하루에도 몇 번씩 쓰레기를 버리지만 사실 쓰레기통과의 상호작용은 결코 유쾌하지만은 않습니다. 더럽고 비위생적인 뚜껑을 만지는 행위는 늘 찜찜함을 남기며 미처 다 버리지 못한 음식물 쓰레기나 기타 생활 쓰레기에서 발생하는 불쾌한 냄새는 집안 공기를 오염시키기도 합니다. 이는 단순히 코를 찌푸리게 하는 것을 넘어 위생적인 문제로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어린아이를 키우는 가정에서는 아이들이 호기심에 휴지통을 만지다가 세균에 노출될까봐 걱정하는 부모님들이 많습니다. 반려동물을 키우는 분들 역시 혹시나 아이들이 쓰레기통을 뒤적거리거나 냄새로 인해 집 주변 환경이 악화될까 노심초사하기 마련입니다. 또한 요리를 하다 보면 양손에 칼이나 식재료를 들고 있어 뚜껑을 열기가 쉽지 않고 나이가 있으신 분들이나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에게는 매번 허리를 숙이거나 페달을 밟는 것조차 부담스러운 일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작은 불편함들이 매일 반복되면서 우리는 알게 모르게 스트레스를 받고 주방과 욕실, 거실과 같은 생활 공간에 대한 만족도까지 낮아지게 됩니다. 휴지통은 그저 쓰레기를 버리는 도구가 아니라 우리 집의 위생과 청결, 그리고 생활의 편의성을 좌우하는 중요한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중요성을 간과하고 불편함을 감수하며 살아왔던 것이죠. 이제는 이런 불필요한 불편함에서 벗어나 더욱 스마트하고 위생적인 생활을 누릴 때가 왔습니다. 이 모든 문제에 대한 해답은 바로 슬림 센서 휴지통 스마트 쓰레기통 자동 센서입니다. 이 제품은 여러분의 집안을 더욱 위생적이고 편리하며 나아가 아름답게까지 만들어줄 혁신적인 솔루션입니다. 손대지 않고 자동으로 열리고 닫히는 이 스마트한 휴지통은 우리가 휴지통에 대해 가지고 있던 모든 부정적인 인식을 깨고 새로운 차원의 편리함과 청결함을 선사할 것입니다. 이 제품을 만나면 여러분의 일상이 얼마나 더 윤택하고 만족스러워질지 제가 지금부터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마치 우리 집의 작은 컨시어지처럼 늘 필요한 순간에 필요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이 스마트 휴지통의 매력에 푹 빠지게 되실 겁니다. 그럼 이 슬림 센서 휴지통 스마트 쓰레기통 자동 센서가 어떻게 우리의 생활을 이렇게나 놀랍게 변화시키는지 그 핵심 기능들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볼까요? 첫 번째이자 가장 인상 깊은 특징은 바로 터치 없이 손대지 않고 완벽한 위생을 구현하는 스마트 센서 기술입니다.
제품 상단이나 전면에 탑재된 고감도 센서는 사람의 움직임이나 손짓을 정확하게 감지하여 뚜껑을 자동으로 열어줍니다. 요리하다 양손에 식재료가 묻었을 때도, 아이를 안고 있어 한 손이 자유롭지 않을 때도 뚜껑을 직접 만질 필요 없이 깔끔하게 쓰레기를 버릴 수 있습니다. 특히 발이나 무릎으로 가볍게 터치하거나 일부 제품의 경우 음성 인식 기능을 통해 뚜껑을 열 수도 있어 사용 편의성이 극대화됩니다. 이는 쓰레기통 뚜껑에 묻어있을 수 있는 세균이나 오염물질과의 접촉을 원천적으로 차단하여 온 가족의 건강과 위생을 지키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이제 더 이상 휴지통을 만지고 난 뒤 찝찝한 마음에 손을 씻을 필요 없이 언제나 깔끔하고 상쾌하게 쓰레기를 처리할 수 있게 된 것이죠. 이 작은 변화 하나가 여러분의 생활에 가져다줄 위생적인 안도감은 상상 이상일 것입니다. 두 번째 놀라운 기능은 냄새 걱정은 이제 그만! 완벽한 밀폐력입니다. 스마트 자동 센서 휴지통은 뚜껑이 열린 후 자동으로 조용히 닫히면서 빈틈없이 밀착됩니다. 이 강력한 밀폐력 덕분에 음식물 쓰레기나 기저귀, 반려동물, 배변 패드 등에서 발생하는 불쾌한 냄새가 외부로 새어나오는 것을 효과적으로 차단합니다. 일반적인 휴지통의 경우 뚜껑 틈새로 냄새가 새어나와 주방이나 욕실 전체에 퍼지기 일쑤였지만 스마트 자동 센서 휴지통은 이러한 문제를 깔끔하게 해결해줍니다. 냄새 걱정 없이 항상 쾌적하고 상쾌한 집안 공기를 유지할 수 있으며 특히 손님을 맞이할 때도 냄새 때문에 신경 쓸 필요가 없어 마음까지 편안해집니다. 이젠 냄새 걱정 없이 자유롭게 식사를 준비하고 편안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밀폐 시스템 덕분에 실내 공기질이 향상되는 것은 물론 여름철 벌레 꼬임 걱정까지 덜어낼 수 있어 더욱 위생적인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장점은 조용하고 부드러운 움직임, 그리고 슬림하고 프리미엄한 디자인입니다. 자동 뚜껑 개폐 기능은 저소음 모터 기술을 적용하여 작동. 소음이 거의 없어 조용한 밤에도 신경 쓰이지 않습니다. 심야 시간에 쓰레기를 버리더라도 가족의 숙면을 방해하지 않을 정도의 정숙함을 자랑합니다. 또한 뚜껑이 열리고 닫히는 동작이 매우 부드럽고 우아하여 투박하고 딱딱한 일반 휴지통과는 차별화된 고급스러운 사용자 경험을 제공합니다. 대부분의 스마트 자동 센서 휴지통은 깔끔하고 모던한 미니멀리즘 디자인을 채택하고 있으며 특히 슬림형으로 설계되어 좁은 공간에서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테인리스 스틸이나 고품질 에이비에스 소재를 사용하여 지문이나 오염에 강하며 어떤 인테리어에도 자연스럽게 어우러져 마치 하나의 오브제처럼 집안 공간의 품격을 높여줍니다. 주방, 거실, 욕실 등 어떤 공간에 두어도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하며 생활의 편리함과 미적인 만족감을 동시에 선사합니다. 다양한 크기와 색상으로 출시되어 여러분의 생활 공간과 취향에 맞는 제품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슬림한 디자인은 가구 사이에 쏙 들어가 공간 효율성을 극대화하며 답답하지 않고 시원한 개방감을 제공합니다. 네 번째로 강조하고 싶은 점은 편리한 관리와 뛰어난 내구성입니다. 스마트 자동 센서 휴지통은 쓰레기 봉투를 간편하게 교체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내부에 별도의 고정링이나 고정장치가 있어 쓰레기 봉투를 깔끔하게 고정하고 외부로 봉투가 튀어나오지 않게 합니다. 봉투가 흘러내리거나 지저분하게 노출되지 않아 시각적으로도 깔끔함을 유지할 수 있죠. 또한 센서 부분이 방수 처리되어 물이나 이물질에 강하며 견고한 소재로 제작되어 오랫동안 고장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바디와 뚜껑 부분을 분리하여 내부까지 청소하기 쉽고 지문 방지 코팅이 된 제품은 쓱 닦아내기만 하면 늘 새 것처럼 깨끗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 방식 또는 충전식으로 작동하며 한번 충전하거나 배터리를 교체하면 오랜 기간 사용할 수 있어 유지 보수도 간편합니다. 이제는 휴지통 교체나 관리 때문에 더 이상 번거로움을 겪지 않아도 됩니다. 이 스마트 자동 센서 휴지통은 단순히 쓰레기를 버리는 행위를 넘어 우리의 일상에 놀라운 변화를 가져다 줍니다. 요리를 좋아하는 주부님들께는 양손에 음식물 쓰레기를 들고도 쉽게 뚜껑을 열어 요리의 흐름을 방해하지 않는 편리함을, 아이를 키우는 부모님들께는 아이들이 지저분한 휴지통 뚜껑에 손댈 걱정 없는 위생적인 안도감을 선사합니다. 반려동물을 키우는 가정에서는 냄새 걱정 없이 깔끔하게 배변물을 처리할 수 있으며 청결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들께는 늘 깨끗하고 쾌적한 주거 환경을 제공합니다. 거실에 두면 손님이 왔을 때도 미관을 해치지 않아 좋고 욕실에 두면 늘 습한 환경에서도 깔끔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휴지통은 숨겨야 할 물건이 아니라 자랑스럽게 드러낼 수 있는 집안의 오브제이자 생활의 질을 높여주는 스마트 가전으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실제 사용해보신 분들은 한결같이 진작 살 걸 그랬어요. 정말 신세계입니다. 이젠 손으로 뚜껑 만지는 게 상상도 안 가요. 집의 냄새가 싹 사라져서 너무 좋아요. 라고 극찬하고 계십니다. 심지어 슬림한 디자인 덕분에 주방이 훨씬 넓어 보여요. 작동 소리가 너무 조용해서 깜짝 놀랐어요. 라며 디자인과 기능성 모두의 높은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편리함을 넘어 위생, 청결, 그리고 심리적인 만족감까지 제공하는 스마트 자동 센서 휴지통은 여러분의 생활 공간을 더욱 스마트하고 쾌적하며 궁극적으로는 더욱 행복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이제 더 이상 구식 휴지통의 불편함에 익숙해지지 마십시오. 위생과 편리함, 그리고 디자인까지 완벽하게 겸비한 슬림 센서 휴지통, 스마트 쓰레기통 자동 센서로 여러분의 생활 수준을 한 단계 높여보세요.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일상에 가져다줄 놀라운 만족감은 분명 기대 이상일 것입니다. 건강한 습관은 물론 깔끔하고 아름다운 주거 환경을 만드는데 이 스마트 휴지통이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집안을 더욱 쾌적하고 현대적인 공간으로 업그레이드할 절호의 기회입니다. 망설일 이유가 전혀 없겠죠? 지금 바로 여러분의 스마트폰이나 피씨를 켜고 쿠팡에서 슬림 센서 휴지통 또는 스마트 자동 센서 쓰레기통을 검색해보세요. 상세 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제가 미처 다 전하지 못한 더욱 자세한 정보와 함께 수많은 분들이 직접 경험하고 남긴 생생한 후기들을 직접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직접 눈으로 확인하시고 이 스마트 자동 센서 휴지통 하나로 여러분의 생활이 얼마나 편리하고 깨끗해지는 마법 같은 경험을 꼭 한번 해보시기를 제가 간절히 바랍니다. 더 이상 불필요한 불편함과 비위생적인 환경에 자신을 내버려 두지 마세요. 여러분의 스마트하고 쾌적한 생활은 바로 지금의 작은 현명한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지금 바로 행동하세요. 저희 채널은 언제나 여러분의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참, 마지막으로 중요한 말씀 몇 가지 드릴게요. 이 영상에서 언급된 불편함 사례나 사용 후기, 그리고 인물들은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한 예시이며 이 작품에서 등장한 모든 이름, 인물, 사건들은 허구입니다. 실존하는 인물, 장소, 건물, 제품과는 일절 관련이 없습니다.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의 더 자세한 정보와 구매는 다음 링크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상품 구매 링크 에이치티티피에스 링크 코upang 코막트워프 오 육. 마지막으로 이 포스팅은 쿠팡 파트너스 활동의 일환으로 이에 따른 일정액의 수수료를 제공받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쇼핑에 작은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